네, 안녕하세요. 지프로코리아입니다. 기아 EV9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오늘 전면 그릴에 대한 내용을 안내해드리면서 피피에프로 보호하는 것까지 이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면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지털 그릴이라고도 불리는 부분이죠. 라이트 작동 시 엘이디가 작동하면서 이브이나인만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이런 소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디지털 그릴이다 보니까 전면부에 날라올 수 있는 각종 오염물질 또는 스톤 칩으로 인해 이미 파손이 되어 교환까지 진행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파손이 되었을 때 교환 비용 또한 백만 원 단위가 훌쩍 넘어가는 비용으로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수리비의 부담 또한 상당히 높은 그런 부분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파손도 파손이지만 전면 가운데에 굉장히 큼직하게 위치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여름철에 벌레 사체 또한 굉장히 많이 달라붙을 수 있는 곳이겠죠. 제거하는 과정에서 그릴에 자국이나 지저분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의 목적과 관리까지 편하게 도와줄 수 있는 PPF 작업하는 것까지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V9 차량 전면 디지털 그릴 PPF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저희 지프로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 필름 시공을 하기 위해서 이, 이 부분엔 컴퓨터 재단을 사용을 해서 필름을 출력한 뒤 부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시공 퀄리티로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손재단, 네, 칼로 이 모양을 따서 커팅하는 것과 컴퓨터로 출력을 해서 어, 자르는 것의 차이점은 분명합니다. 사람 손이 자르는 것과 기계가 자르는 것의 차이점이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자, 핸드컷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존재하지만 이 부분은 컴퓨터 재단으로 하는 게 가장 깔끔한 퀄리티를 얻어가실 수 있어요. 전면에 굉장히 크게 위치해 있다 보니까 시공 비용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지프로코리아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알아보신 금액은 대략 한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올라가는 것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지프로코리아는 그 절반 가격에 시공이 가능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찾아주시고 계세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시공의 흔적이 전혀 남지 않고 이질감이 전혀 남지 않고 품질 높은 필름으로 시공을 해야지 추후에도 오래 보호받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지프로코리아는 모든 고객님에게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시공으로 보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EV9 차량 오늘 유리막코팅 시공까지 함께 진행했는데요. 어, 열처리 영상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